네, 안녕하세요. 로얄카드 리뷰한 남자 카인드스 김친절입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안녕. 자, 오늘 촬영하는 영상은 리뷰 영상이고, 뭐 늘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각도로 촬영하는 모든 영상은 대부분 작은 피규어를 리뷰할 거예요. 자, 오늘 제가 리뷰할 피규어는 제가 여태까지 올렸던 피규어 리뷰 영상 중에 두 가지 이미 촬영했던 시리즈인 펀코팝 제품을 리뷰할 건데, 어, 펀코팝 제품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다시피 저렴하지만 잘 나오는 피규어로 굉장히 좋아하는 시리즈 중에 하나예요. 근데 오늘 제가 리뷰할 펀코팝은 일반 펑코팝과 달리 좀 커다란 크기에 그리고 좀 더 잘 나온 그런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리뷰할 피규어는요, 짜잔, 바로 펀코팝 게임스 삼백구 번 시리얼 넘버를 달고 나온 오버워치의 로드호그입니다. 야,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정말 정말 잘 나왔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펑코팝은 대다수 제 취향이기도 하고 좀 잘 나온 제품만 골라 구매를 하기 때문에 뭐 퀄리티는 제가 보증을 하겠습니다. 정말 잘 나왔어요. 자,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어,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펑코팝이 이제 오버워치 피규어를 굉장히 많이 생산을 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 커다란 피규어, 이제 로드호그, 라인하르트, 오리사 등이 출시가 됐는데 이 세 가지 제품 중에 정말 퀄리티가 괜찮다고 해서 구매한 제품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서 일단 박스부터 먼저 살펴보자면은 뭐 펀코팝 기존 박스랑은 디자인적인 차이는 없으나 확실히 커다란 크기를 보여줍니다. 혹시 제 이전 영상을 못 보셨거나 혹은 펑코팝을 잘 모르시는 분들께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반 펀코팝 박스를 준비했어요. 자, 이만큼 크기 차이가 나고 두께도 요만큼 크기 차이가 납니다. 확실히 이쪽이 엄청 크죠? 네. 자, 그래서 일단 크기면으로도 굉장히 큰데 포장 방식은 뭐 큰 차이는 없어요. 보시면은 뭐 박스 디자인도 통일감 있게 되어 있고, 뭐 좌측에 일러스트가 그려진 것과 후면에 이 같은 시리즈 제품들이 나온 거. 어, 아마 오버워치 첫 번째 시리즈가 리퍼랑 윈스턴이랑 트레이서랑 뭐 이렇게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시리즈는 메르시, 젠야타, 그 다음에 자이라, 솜브라, 정크랫, 로드호그 이렇게 여섯 개로 구성된 시리즈입니다. 여담이지만 이 정크랫과 로드호그는 세트잖아요. 원래 같은 콤비이기 때문에 블리자드 기어로 이제 붉은색으로 칠해진 버전이 발매가 됐었는데, 저는 원래 클래식 버전을 더 좋아하다 보니까 저는 그냥 로드호그 단품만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측면을 보시면 이렇게 그냥 뭐 똑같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윗면은 제가 좋아하는 이런 귀여운, 귀여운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통일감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포장 디자인이 같이 되어 있죠. 네, 이런 포, 통일된 포장 방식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그래서 박스에서는 더 살펴볼 점은 없고 바로 개봉을 해보자면은, 으차, 어우, 잠시만요. 크기가 크니까 좀 열기가 힘드네요. 네.
자, 개봉을 하게 되면은 이제 플라스틱 blister가 등장을 하는데, 어, 기존 펀코팝 같은 경우에는 위랑 아래에서 잡아주는 blister를 사용한다면은 제품이 커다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반 피규어처럼 이렇게 붕어빵 덮는 이 blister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그래도 안전하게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포장면에서는 큰 차이는 없겠죠. 자, 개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커다란 로드호그가 등장을 하는데, 어, 뭔가 귀여우면서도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뭐 이런 디테일이며 아니면 로드호그의 배에 있는 문신까지 그대로 재현을 했네요. 여기 보시면 로드호그라 적혀 있고요. 자, 물론 크기도 일반 펀코팝과 좀 다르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저번에 리뷰했던 에일리언을 들고 나와봤는데요. 에일리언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인데 로드호그는 정말 크죠. 이렇게 보시면 확실히 커다란 크기를 보여줍니다. 자, 로드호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참 좋아하는 부분이 바로 이 마스크인데, 저는 뭐 이런 말 하면 좀 모순일 수 있으나 펀코팝 시리즈의 얼굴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그 네모나고 점 있고 이렇게 세-, 삼각형 코 그 형태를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런 마스크 쓴 캐릭터들 같은 경우에는 퀄리티도 되게 괜찮고 또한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마스크 쓴 캐릭터들 위주로 저는 구매를 하고 있는데, 이 로드호그는 특히 그 중에서 정말 잘 나온 제품 중에 하나예요. 네, 이렇게 뒤에 보면 디테일도 있기 때문에 어, 확실히 다시 꺼내보니까 정말 잘 나왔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은 뭐 자세한 정보는 지금부터 같이 보시고, 어, 다 보신 다음에 장단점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피규어 자세한 정보 같이 보시죠.
네, 피규어 자세한 정보 보고 오셨는데요. 바로 장단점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 바로 볼거리가 많다는 점이에요. 원래 로드호그란 캐릭터 디자인이 뭔가 그 폐차장 혹은 고철 덩어리를 주워 입은 듯한 느낌도 들고 또한 무기들도 좀 화려하게 생겼기 때문에 이 펑코팝도 볼거리가 많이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뭘 예를 들어 보여드리자면 얼굴은 물론이거니와 손에 있는 반지, 그리고 뒤에 있는 무기들과 혹은 쇠사슬 같은 것, 그리고 손에 들고 있는 이거 정확한 명칭을 모르겠는데 회복용으로 쓰이는 가스통이라고 하나요? 네, 여튼 이런 게 전부 잘 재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볼거리가 많아요. 그리고 잘 재현을 해놨고요. 이게 첫 번째 장점이에요. 두 번째 장점은 바로 크기입니다. 어, 근데 크기가 그냥 커서 좋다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다른 제품들과 같이 전시하기에 좋은 크기입니다. 어, 예시로 보여드리자면은 자, 이 친구는 펀코팝 솔저입니다. 나중에 리뷰로 다뤄볼 친구인데 어, 펀코팝 솔저와 크기를 비교해드리자면은 확실히 게임 속 그 거대한 덩치감을 잘 재현을 해놨어요. 네, 그래서 펀코팝 시리즈는 물론 같은 시리즈이기 때문에 당연히 전시했을 때 이쁘긴 하지만 여기서 끝나면 장점으로 말씀 못 드리겠죠. 바로 에스디 시리즈인 넨도로이드도 같이 전시를 하면은 크기감이 굉장히 잘 맞아요. 네, 원래 로드호그 자체가 커다랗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크기를 굉장히 잘 맞춰놨습니다. 제가 이걸 장점으로 뽑은 이유는 이제 오버워치 피규어가 펀코팝 시리즈와 넨도로이드 시리즈, 이 에스디 시리즈가 두 가지로 갈릴 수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에스디 시리즈가 이렇게 두 개 다 전시를 해놔도 전혀 이질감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두 번째 장점으로 뽑았습니다. 세 번째 장점, 바로 얼굴이 잘생겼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이거는 개인적으로 제가 가진 좀 취향에 관련된 문제이기도 한데 이 펑코팝은 기존 얼굴이 네모나거든요. 원래는 이게 마스크로 그나마 가려져 있어서 이렇지만 원래 여기에 커다란 동그라미 두 개랑 삼각형 코가 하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스타일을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로드호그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펑코팝의 그 네모난 얼굴 형태도 잘 안 보이고 게다가 마스크도 굉장히 멋있게 잘 나왔어요. 딱 그 게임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그 모습으로. 네, 그래서 이런 잘생긴 얼굴 덕분에 펑코팝이고 넨도로이드건 같이 전시를 했을 때 전혀 이질감이 없기 때문에 이 잘생긴 얼굴이 세 번째 장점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반대로 단점에 대해 말씀을 드릴 텐데 이거는 솔직히 펑코팝이 모두 가지고 있는 문제예요. 저렴하기 때문에 생기는 바로 마감 문제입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얼굴의 가죽, 이 얼굴의 끈들과 그리고 얼굴에 여기 보이시는 이 눈에 사-, 찍힌 상처, 이거는 제가 떨어뜨려 생긴 게 아니에요. 원래 제품이 이렇게 저한테 왔습니다. 펑코팝은 대다수가 마감이 그렇게 깔끔하지가 않아요. 물론 안 좋, 다 안 좋다는 건 아니고 어, 대다수 제품들이 마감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보이더라고요. 네, 물론 안 그런 제품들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 로드호그도 역시 펑코팝에서 나온 저렴한 제품이기 때문에 마감면에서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제외하면 거의 단점은 보이지 않아요.
네, 그래서 장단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 총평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 로드호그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당연히 추천을 해드리고 에스디 오버워치 라인을 모으시는 분들께는 펑코팝과 넨도로이드 혹은 큐트브 데들리 어느 쪽에도 전시했을 때 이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굉장히 팔방미인 피규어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꼭 오버워치 수집하시는 분들은 하나 구매하셔서 이 커다란 덩치감과 이 이쁜 모습을 만끽하시면 좋겠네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고 오늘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촬영하는데 약간 텐션이 올라가 있잖아요. 이게 이유가 제가 지금 자기 전에 촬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만큼 이제 밤이 되면은 텐션이 올라가는 체질이라서 어, 오늘 리뷰가 좀 급하거나 아니면 신나 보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네요. 네, 앞으로 촬영을 밤에 하든가 해야겠어요. 뭔가 기운이 다르네요, 아침이랑. 아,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어, 이제 펀코팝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는 좀 비싼 편이에요. 물론 저렴하게 파시는 분들도 있는데, 해외 가면은 십 달러에서 십오 달러 혹은 동네 마트만 가도 얘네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이마트 혹은 커다란 토이 매장을 가지 않는 이상은 찾아보기 힘든데, 어, 개인적으로 이 펑코팝이 국내에 좀 많이 풀려서 많은 분들께서 저렴하고 이쁜 제품 많이 구매하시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물론 저는 아직 작은 유튜버이기 때문에 뭐 제 말이 그닥 그렇게 힘은 없겠지만 먼 나중에 뭐 그렇게 됐으면 참 좋겠네요. 자, 그리고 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얼마 전에 눈이 왔죠. 근데 이제 오늘 보니까 길이 다 얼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도 좀 위험위험 했는데 뭐 다른 분들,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뭐 구독 안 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다들 겨울 눈길 조심하시고 따스한 겨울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뭔가 뒤에 말이 좀 길었네요. 네, 오늘 그럼 전 여기서 그만 마무리 짓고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